욕망 없음. 되게 행복한 친구인데 이 친구? 이 친구도 마찬가지고. 건물 유지비, 식량 생산. 마등을 해야겠는데? 건물 유지비랑 식량 생산 이런 거 있으면은 마등 올려줍시다. 여기 강하가 강릉으로 가야 되나? 농업 수입 부가효과. 회의 소집. 건물 건설. 자, 첩자 가자. 어, 이거 주태 보낼까? 주태를 유비한테 보냅시다. 잘하고 올 거야, 주태는. 자, 그다음 식량이 없으니까 식량 이거 해주고요.
전략을 주
어, 연합을 결성시킬 수 있네. 유비야, 우리 같이 연합을 하지 않을래?
인의는 곧 힘이요.
그래. 어, 잠시만요.
아, 에어컨 좀 꺼야겠다. 철거시키고. 음, 철광산. 와, 뭐야. 뭐, 저, 저쪽에 있어. 엄청 깊게도 들어가 있네. 이게 이렇게 땅이 되는 거구나. 오케이.
거부하겠.
일단 여기를 먹어야겠네. 아, 황조가 아직 여기 있네? 황조를 끝낼까요?
내 백성들과 함께하니 마음이 따뜻해지는구나.
마음이 따뜻해지는구나. 돈이 없네.
전투를 향해! 병사들 주목!
오케이, 황조 잡을 수 있겠다.
전쟁을 울부짖어라!
이건 감사의 표시요.
정통성을 인정하면은 안 그래도 다, 다 마이너스인 애들이랑 어, 유비랑 사이가 좋아지네요? 이거 괜찮은데? 혹시 연합 결성 어떻게 생각해? 아, 그래. 우리한테는 이득이죠?
어느 정도는 합의점을 찾은 셈이군.
유비랑 친해질 수 있으니까. 슬슬 도겸이 이제 조조한테 목 달 것 같은디?
질서를 회복하리라. 무기를 들어라.
가파른 산을 오른 자만이 만물을 볼 수 있다.
아유, 원래 색깔이, 색깔이 있는데 그냥 이게 이렇게 바뀌네. 여기에 상업 수입을 찍어야겠다. 여기, 아, 근데 여기는 수입은 산, 산업인데? 에이, 이러면 안 되지. 애매하네. 여기 그러면은 이거를 철거를 하고 용병 초소를 짓자. 가자. 여공, 황조.
승리할 방법을 찾을 것이다.
이건 이기죠?
이제 시작하시지요. 전쟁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오. 전장으로 가자. 무용을 뽐내 승리하자.
애들 체력이 좀 그렇긴 한데.
공수들이여, 하나를 장전하라. 준비 완료. 예. 서둘러라.
아니다. 저거 합류시키자.
적의 지원군이 더 몰려온다.
지금 우리 얘네, 얘네 체력이 애매해서 합류해서 오라고 해. 언제 오냐. 빨리 와라.
언제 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저 궁병 뭐야? 잡아버려.
승리는 나의 것이다.
어? 설마
약해 빠졌구나.
마등 가진 않겠지? 일단 빼자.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아니, 마등 죽겠는데? 아, 야, 쉣! 아, 나 이거 잘못 생각했다. 잠깐만, 재전, 재전투야.
병사들을
<laughs>
승리할 방법을 찾을 것이다.
허허허허.
이제 시작하시지요. 전쟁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오. 전장으로 가자. 무용을 뽐내 승리하자. 독일 준비!
아, 이게 근데 이제 보니까 언덕 지형이었네? 지형도 괜찮은데?
포병대 전투 준비! 공병대 전투 준비! 적의 지원군이 더 몰려온다!
아, 대기 타고 있어야 돼.
적군이 도망치는 꼴을 봐라! 겁쟁이들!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준비! 준비! 싸워라! 모두 주목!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약해 빠졌구나. 망설이지 마라! 준비 완료! 오! 내가 됐다! 뒤로 빠져! 앞으로!
너는 패배하여 잊혀질 것이다!
그 말재간도 네 놈만큼이나 한심하구나.
포병대 준비! 모두 멈춰! 화살을 퍼부어줘라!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전개!
준비하라! 선풍 포대! 화살을 날려라! 내가 됐다!
심장을 도려내주마. 날 모욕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인을창 포병! 우리의 분노를 보여줘라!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망설이지 마라! 그대로 이동!
준비! 장병대 전투 준비! 적들이 도망친다. 준비! 신속히 전진하라! 각오를 가져라! 계속하시오. 아주 좋소.
아, 뭐야. 아니, 우리 팀이 팀 킬 됐잖아.
주목! 쳐라!
아군이 겁을 먹고 도망친다.
준비 완료! 모두 주목! 죽는 순간까지 고결할 수 있는지 보자꾸나.
감히 니놈이 내 명예를 모욕하는 것이냐?
도끼병 주목! 집결하라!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하하! 적장이 죽었다. 장병대 주목! 더 빨리! 공병대여! 사격 개시! 준비들 해라! 도끼병들이여! 적들이 도망친다. 도끼병대! 공격! 승리가 코앞이다.
오케이. 아, 좋아요. 패배 예상되는 걸 잡았네. 아, 역시 병력과가 짱이네. 삼백팔십이? 엄청 많이 잡았잖아.
적들을 모두 물리쳤다.
여공. 돈이나 받아야겠다.
가라. 가서 너의 패배를 알려라.
야, 하오연 내 아들로 하자.
천하를 위해 전쟁을 울부짖어라!
하늘이 우리에게 미소 짓고 있다. 엄격하지만 공평하게 다스리겠다. 영광스러운 축복이로다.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깨졌어 또. 유요. 연합 다 보류야.
어서 오시오. 앉아서 논의해 봅시다.
들어와서 얘기하시오.
들어오시오. 얘기 좀 합시다.
어서 오시게 보시오.
대단하군. 말씀하시오. 전략을 논해봅시다.
꼭 그래야 하오?
어, 혼인 십구요? 아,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 십구는 너무 센데?
잘 찾아오셨어.
전략을 준비해야 한다.
가진 거 다 빼야겠는데? 됐다. 더 빼고 혼인을 시키자.
시간 낭비다.
아니, 어느 정도를 원하는 거야? 어, 됐다.
납득할 만한 요구요.
오케이, 적 후계자 빼오기. 아주 이득이죠?
내 백성들과 함께하니 마음이 따뜻해지는구나.
아, 돈이 사 원 모자라서 이걸 못 지어? 오케이. 어, 연합? 하, 나도 연합, 연합 끼워줘. 나도, 나도, 나도.
어서 오시오.
아, 원술님? 왜 이러시죠?
어서 오시게 보시오.
어, 원술님! 아, 정통성 이미 지지받고 있네. 아, 아, 원술님. 저, 저도 끼워주세요.
전략을 준비해야 한다. 전투를 향해!
자, 이제 교, 교역하러, 교역항을 치러 갑시다.
뭐야, 주태 벌써 군대를 통솔하고 있어? 대단한데? 어, 뭐야, 벌써 퇴소시켰어? 어머? 뭐야, 뭐야? 어, 되게 여기서 잘 살고 있는데? 유비, 장비, 관우, 산안숙. 하, 뭐야, 양양의 태수야? 대박이네. <laughs> 놀랍도다.
병력 이동에 관련하여 협정을 맺고 싶소.
음. 그래.
오늘은 마음이 맞았구려.
근데 이- 어, 하, 어차피 하이 잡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우리가 돈이 없어서 돈은 받아야 돼. 노숙을 좀 올려줘야죠.
무기를 들어라.
아, 애들 왜 이렇게 비싸냐. 지금 지은 게 상업 수입이죠? 상업 수입을 올려야겠지?
집합! 질서를 회복하리라.
뭐야, 태수를, 아니 뭐야, 관우한테 줬네? 참네. 군대를 통솔시키고 갑자기 바꿨잖아, 군을. 아, 군대를 이렇게 많이 이끌어 간다고? 그렇게 돈이 많아? 부럽네. 근데 유비는 항상 식량, 식량은 부족해하네.
나는 곧 검이다. 정의를 구현하라. 정의를 위해
오케이, 한국 나이스.
전략을 준비해야 한다. 준비해라. 맑은 정신을 회복해야 한다.
평화를 보장하겠소.
그래, 일단 원술이랑 친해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교역도 하고. 어, 교역하면은 더 좋아하네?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네.
오늘은 마음이 잘 맞는구려.
저도 연합에 넣어.